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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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, 뛰어! 머리 차, 머리 차, 머리 차! 빨리 차! 차는 거 아니야?
미안, 선생님 처음 듣는 것이라고 좀 기다렸어, 미안해.
바로 뛰어! 빨리 차, 머리 차, 머리 차!
바로 차, 바로 차, 바로 차.
바로 뛰어!
그렇지.
그렇지. 안 걸리게 차지, 안 걸리게.
가운이 가!
아, 나가, 나가, 나가!
그렇지. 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가온아!
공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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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봐.
가온아, 앞에서 봐줘, 앞에서!
지영아, 지영아,
그렇지, 한 사람씩 맡아, 하나씩 맡아.
지영아, 거기 서 있어.
그렇지.
바로 차, 바로 차, 바로 차.
뛰어, 뛰어!
차, 차.
올라가, 올라가!
우리 거야, 우리 거.
가온이 뛰어! 추우니까 뛰어, 뛰어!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지영아, 지영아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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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공 놓고 차야지. 이쪽, 이쪽. 공 놓고 차야지.
야, 그래, 올라가, 올라가, 잘했다. 야, 너도 올라가, 너도 올라가. 야, 한 사람 더 올라가, 같이 가 있어. 올라가, 올라가, 골 넣어, 가서.
붙어, 붙어, 붙어. 민재야, 뛰어간다. 그렇지. 한 번에.
가서, 잘했어.
그렇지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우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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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.
우리가?
오케이.
우리 거야, 우리 거야, 우리 거야. 우리 거야.
저. 비켜줘, 비켜줘.
오, 나이스, 나이스, 잘한다, 잘한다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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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킵! 오!
아, 큰일 뻔했네.
얘가 공포의 슛을 때리냐, 애들이.
고, 고, 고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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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침착하게, 침착하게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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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풋살 5구장 중학생 레드베리 풋살 선수들은 잠시 후에 대기하고 계셨다가 각 구장에 자, 경기 끝나는 대로 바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아빠 서울팀 할 거야? 난 대양.
자, 다음 경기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
다음 경기 대기하시는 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자, 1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청소 풋살, 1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925 A 풋살, 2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FC 못난이 풋살, 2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서울빛 풋살, 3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이코리아 풋살, 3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중마 풋살, 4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초 92초 B 풋살, 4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중곡 풋살, 5구장 중학생 강동대 풋살, 5구장 중학생 레드베리 풋살 선수들은 잠시 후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서울이 왜 대한민국 팀에 있어? 너 우리가 이긴 거라는! 안 된다는! 내가 이긴 거라는! 나도 서울팀 저 옷 사줘. 오늘. 진짜지? 까말하기 없기다. 아, 왜? 왜 안 돼?
자, 다음 경기 대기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자, 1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청소 풋살, 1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92초 A 풋살, 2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FC 못난이 풋살, 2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서울빛 풋살, 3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이코리아 풋살, 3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중마 풋살, 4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92초 B 풋살, 4구장 초등학교 5, 6학년 중곡 풋살, 5구장 중학생 강동대 풋살, 5구장 중학생 레드베리 풋살 선수들은 잠시 후에 앞 경기가 끝나는 대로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우리 팀이야, 우리 팀 슛! 공봐, 공봐, 공봐. 가자, 가자, 가자.
성아 좋은 슈팅이야. 좋은 슈팅이야.
자, 경기 선수들은 바로 입장하셔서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각 구장 대기팀들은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현성 왔다. 현성이 왔. 뒤로 가, 뒤로 수비해. 혜성아 앞으로 와서 막어, 앞으로 와서.